자, 안녕하세요. 명민철학원입니다. 오늘도 건강하고요. 예, 행복한 날 되시고, 자, 우리 좀 기쁘게 살자고요. 자, 오늘은 자녀운 손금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녀가 자녀덕이 있는지, 또 내가 애를 잘 낳을 수 있는지, 예, 또 불임인지. 실제로 우리가 이 부부들 결혼하면요, 애 다 낳을 줄 알거든요. 근데 다섯 쌍에서 한 쌍은 뭐 불임이거나 늦어지거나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. 그래서 손금을 이렇게 보고요. 사주 뭐 관상 안 보더라도 손금만 보고, 야, 나는 이렇게 생겼으면 피임을 안 하고 빨리 애를 낳아야 되겠다, 결혼하면, 이런 생각을 할 수 있겠죠. 자, 우리 이와 같이 예쁜 애들 낳아서 자식덕 있는 삶을 살아보자고요. 자, 이렇게 이게 결혼선이거든요. 결혼선 2에 이렇게 빨간 걸로 표시된 게 자녀선입니다. 예, 자녀선인데 이게 이렇게 뚜렷하고, 그러니까 이 결혼선은 커요. 그리고 자녀선은 결혼선 2에 뭐 여기가 이 여기 있죠, 여기 새끼 손가락하고 거의 이렇게 구별이 안 되게 이렇게 있습니다. 이런 분은 남녀를 공용하고 자녀를 이렇게 잘 낳을 수 있어요. 근데 손금은 보통 이 왼손제비 오른손제비 틀립니다만은 보통 왼손을 30 전에 보고요, 오른손을 30 후에 이렇게 봅니다. 그러니까 손금은 변해요. 이런 그 자녀선을 가지고, 결혼선도 또렷하고 이런 자녀선을 가지고 있으면 아들 두 명, 딸은 조금 작게 나와요. 그러니까 아들 두 명에서 굉장히 자식덕이 있는 운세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. 자, 이런 이제 그 자녀선이 있죠. 자녀선이 벌써 끊겼다는 얘기는 좀 암시적으로, 예, 제가 얘기했지만 손금이라든가 관상이라든가 이렇게 활기차야 되거든요. 쭉쭉 뻗어 힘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. 자, 여기는 어떻게 됐어요? 자녀선이 구불구불하고 끊겼고, 예, 자녀가 세 명은 있지만, 그러니까 이렇게 하나라도 쭉 있으면 한 명은 괜찮아요. 이런 저기는 자녀가 있더라도 허약하거나 자식덕이 없어요. 그러니까 자식이 없지는 않는데 허약하고 병치레하고, 예, 자녀 때문에 좀 이 생에서는 좀 힘든, 예, 손금이라 볼 수가 있겠죠. 다른 손금 한번 보죠. 자, 예, 자녀선이 X자가 됐어요. X자. X자가 됐다는 얘기는 뭡니까? 없다는 얘기죠. 예, 이런 분들은 이게 X자도 있고 십자가도 있고 이렇게 많이 나타납니다. 이런 분들은 자녀가 없어요. 불임이거나, 예, 자녀를 잘 못 가질 수 있다, 예, 이렇게 돼 있는, 예, 손금입니다. 손금은 제가 뭐라 그랬죠? 변한다 그랬죠. 그러니까 암시거든요. 암시. 예, 우리가 이런 게 있으면, 아, 나는 빨리 자녀 낳아야 되겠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요. 이런 손금을 또 자, 이런 손금을 가지고 계신다 그러면 좀 자녀가 허약하고 막 이렇게 중간에 이럴 수도 있으니까 자녀에 대해서 좀 신경을 써야 되겠고요. 또 이런 손금이 있을 겁니다. 이런 손금 가지고 계신 분들, 이런 분들이 좀 여행이라든가 이런 걸 좋아하고요. 여기에 붙었죠. 이게 이제 그 두뇌선인데 두뇌선하고 생명선 이렇게 붙어 있어요. 이런 사람들은 자유분방한 사람들, 여행 다니거나 막 이런 사람들이 이런 손금을 가지고 있는데, 여자분들이 이런 분들이 불임인 경우가 많아요. 불임이라는 얘기는 아시죠? 자, 오늘도 건강한 날 되시고요. 네, 운명을 알면 크게 빨리 성공할 수 있는 법입니다. 자, 나를 알면 좋죠. 자, 건강하시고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은 날 되시고 행복하세요.